아, 너무 조기 축구회 같다.
사람들이 움직이는 게 신기해.
아, 가겠습니다. 이야. 아, 당당하게 자신 있게 당당. 뭐야? 뭐야, 못, 못 들어가는 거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떻게 넘으라는 거야? 뭐야 이거? 상상의 틀을 깨고 노래하라. Why not? 당신은 고정관념으로 갇혀있는 생각의 틀을 깨고 지금의 이 선을 넘으시겠습니까? 아하! 아하! 어? 뭐야? 아, 아. 야. 아, 야, 너무 아침인데, 이거? 아. 참나. 안녕, 모니카. 예. 직원들이세요? 반갑습니다. 예. 아, 안녕하세요. 아주 오래전 눈이 커다란 소녀를 봤어. 긴 생머리에 예쁜 교복이 너무 잘 어울렸어. 너의 그림자를 따라 걸었지. 다 같이 everybody singing! 몰라. 어머나! 스탠드라도 좀 놔주던가. 이게 뭡니까? 혹시라도 내가 널 잊을까 봐. 아, 감사합니다. 예, 다시 한번 불러줘. 예.
누구냐 넌?
아, 야, 이게, 이게 뭐야 이게. 아, 근데 약간 느낌이 괜찮았어요. 약간 뭔가 그러니까 이게 딱 붙여져 있으니까 아, 신박했어요. 상상의 나래가 펼쳐질 것 같고 진짜 새로운 일이 벌어질 것 같고 막 비티에스가 들어왔으면 좋겠다. 막 비티에스, 엑소, 엔시티 같은 알파벳인데 나도 엔시티, 비티에스, 케이씨 뭔가 세 글자 딱 맞는데 와, 좀 업혀서 가면 좋긴 할 텐데. 아, 저 친구가 싱투게더에서 아, 싱 뭐야 그거 뭐지? 싱어게인에서 나왔던.
기억해 혹시 우리.
안녕하세요. 어, 나만 뚫었네.
어, 어디 어디 이제부터 웃음기 사라질 거야. 가파른 키 좀 올려주실 수 있나요? 좀 봐. 그래 오르기 전에 미소를 기억해 두자. 오랫동안 못
높다 높아. 이 노래방 기계라 이게.
기억해 혹시 우리 손 놓쳐도 절대 당황하고 헤매지 마요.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오른다면.
잘한다.
이 절도 하는 건가요? 키 변경이 안 되는 거죠? 한 걸음, 이게 여자 키거든요 원래. 이제 한 걸음일 뿐 더 이상 오를 곳 없는 그곳은 넓지 않아서 우린 결국에 만나 크게 소리쳐 사랑해요.
저 끝까지. 감사합니다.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목을 풀고 오는 건데.
아, 옛날이요.
감사합니다.
좋은데?
어, 안녕하세요.
어, 반갑네. 자네가 현규인가? 보컬 타짜.
네, 맞습니다. 제가 현규.
잘 들었네. 아니, 어때? 저기서 나 해봤는데 딱이던데.
아, 일단 저는 이렇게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노래를 처음 해봐요. 절대 준비가 안 된 상황에서 노래를 절대 안 하는데.
한 십 년 지나보게 다 하게 되네. 아이고 참. 준비 안 된 상황에서 가수는 언제 어디나 엠아이씨가 있으면 하게 되네. 아직 배가 덜 고팠어. 어? 아이고 참.
If it's Justin, I'm into you, and I want you exclusively.
이게 뭐야?
Off the record with you.
넘어가요?
아, 정식이구나.
아나운서 분이시죠?
어, 아나운서, 아나운서.
고정관념으로 갇혀있는 생각의 틀을 깨고 지금 이 선을 넘으시겠습니까? Why not?
아하!
그래서 또 너무 너무 오글거릴까 봐. 어?
어, 랩인데?
아, 근데 아나운서가 노래도... 어머나! 오!
룸으로 태어나 세 번 꼴찌라도 누구의 건 자존심은 내걸고 난 어떤 상황에도 몇 번 뒷걸음질 못하고 맞았던 고집불통 내게
오, 생각보다 잘하는데?
오, 리듬감이.
남자기 때문에 또 산을 어깨 위로
왜 그렇게 잘하지는 않는데? 여기에서 노래를 할 만한 거 아직 않은데?
흑기사여 one shot one shot
그냥 돌려보내도 되지 않아요?
여여여 그냥 부닥쳐.
아우, 나 저거 안 되겠어. 야. 이거 못 꺼요?
친구와 가족이란 내가 사는 이유 아직까지 나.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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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제, 아, 죄, 아, 죄송해요.
어, 여기 케이씨엠.
아, 어, 어, 안 될 것 같아.
예, 무슨 일이야? 이거.
우리가 안에서 듣는데.
아니 직원분들 지금 딱 흥나기 시작했는데 들썩들썩하고 지금 난리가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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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다시 한 곡 들어봐. 화이팅!
아,
오케이. 아, 이거 랩, 노래를.
굉장히 차갑네요 분위기가. 뭐 코인 노래방이야 뭐야? 천 원에 세 곡이야?
아, 일단 비주얼은 완벽한 것 같은데.
슬픈 노래는 듣고 싶지 않아. 내 맘속에 잠들어 있는 네가 다시 나를 찾아와. 나는 긴긴 밤을 잠 못 들 것 같아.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지친 그리움으로 널 만나고 너를 찾아 떠나갈 거야.
소리, 어, 어, 왜 이전까지 가지고 왜 흥이 지금 올라 손을 들기 시작했는데
왜 온 거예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나운서인데 왜 왔어요?
한참 재밌게 놀다 갑자기 왜 왔냐고 그러시면 어떡해요? 네. 저는 순간적으로 약간 소시오패스신 줄 알고.
근데?
아니, 재밌게 놀다 갑자기 왜 왔어요?
<laughs> 아니 근데 왜 왔는지 궁금하잖아.
아니, 저도 이제 또 꿈이 있었어요, 늘. 네, 저는 사실은 이제 저 뭐 이렇게 큐베이스나 이런 것들도 좀 만지고 하면서 음악의 꿈을 항상 좀.
아, 그럼 여기 잘못 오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꿈을 이뤄주는 그런 포맷이 아니라.
아니, 내가 필요하다 그러던데?
아, 진짜로요?
네, 제, 저, 제가 왜냐면 어, 그냥 뜯고 들어. 저걸 그냥 뜯어버리네.
어, 뭐야?
아무도 몰라 우리 사이.
아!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잠시만, 잠시만, 반응 뭐야?
얘, 쟤, 쟤 보내야 돼, 보내야 돼. 쟤 있잖아요. 내가 쟤랑 프로그램 해봤거든요? 쟤 진짜 보통이 아니야. 그냥 보내, 보내. 보내, 보내, 보내.
당신은 지금 이 선을 넘으시겠습니까? 넘어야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확실히 근데 가수들은 좀 여유가 있다.
피처링 해주실 분 안 계시나요? 안 계시면 혼자 할게요. 아, 야, 아니거든요? 나 집에 있었거든요? 엄마가 밥 해줬거든요?
쟤 그냥 일단 보통이 아니다.
혼자, 혼자 저러고 노는. 오.
두 번 다시 바람 피지 마. 네가 매달려 만난 거잖아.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니? 내게도 정말 멋진 남자들 가끔은 내게 다가와 흔들릴 때도 있어.
노래할 때 또 정상이네. 나랑 비슷해, 제가.
넌 몰라. 이젠 제발 정신 좀 차려. 정신 좀 차려. 오케이.
아, 다르긴 다르다.
어떻게 날 두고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있니?
내게도 정말 멋진 남자들 가끔은 내게 다가와 흔들릴 때도 있어.
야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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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나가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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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들어오지 마, 들어오지 마, 야, 야 잠깐 잠깐 잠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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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넌 몰라. 이젠 제발 정신 차려. Oh my lover.
아, 예, 아니 우리가 아직 안에서 이 네 분이 일어나서 한 곡을 더 들어야 될 것 같아서. 예.
케이씨엠씨.
케이씨엠씨라니, 야, 아니 하늘 같은 선배한테.
상모 형! 상모 형 저 기억 안 나요? 저 집에 가요?
예, 예. 아니 한 곡 더, 한 곡 더.
아니, 은비 씨, 저희가 딱 들었는데 느낌이 너무 약간 노래가 사무적이랄까?
아, 약간 너무 약간 상투적이야.
네, 그러니까 은비 씨가 평소에 즐기면 아, <laughs> 아니, 기 확 죽이시네.
선생님, 선생님 성함이 정식 씨였나?
네, 저는 조정식이고요.
아, 맞다, 맞다.
네, 제가
어, 다행이다. 나 한 번에 통과한 게 다행이네요.
어, 뭐 부를까요? 뭐 추천곡 받을게요, 여러분. 소타르 Tears. 잔인한!
어, 지금 어, 그치.
아,
이 노래를 들어봐야지 이 사람이 노래를 어느 정도 하는지 사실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 와이낫 크루 멤버들 파이팅 해봅시다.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 Oh, 넌 그렇게 날 놓아줄 수는 없겠니.
어, 약간 그 힘 빼고 어때요? 노래는
아, 노래 원래 잘하시는 건 저 알고 있어가지고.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너무 약간 노래가 사무적이랄까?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너를 위해.
잊지는 마. 내 사랑아, 너는 내 안에 있어.
아, 야, 저 정도면 받아줘야지.
받아줘야 돼. 응.
야,
영원히.
야, 야, 이 정도면 받아줘야지. 야, <laughs> 받아줘야지. 야, 갑시다. 야, <laughs> 야, 어,
아, 선생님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니, 나는 케이 선배님 나온다고 해가지고.
뭐라 뭐라 잠깐 잠깐 뭐라고 해 다시. 아니 나도 태연이 나올 줄 알았는데. 야, 진짜.
근데 은비 씨가 노래는 너무 좋은데 여기가 약간 지금 LG유플러스 매장이라 그런지
아, 좋았어, 좋았어.
그러니까 지금 약간 좀 행사 느낌이어가지고.
그 아니 너무 그 앞에서 이렇게 아 오늘 오십 분 동안 노래 느낌이 약간
아, 핸드폰 사러 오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선생님, 근데 저분 선생님도 래퍼 아니세요?
그러니까.
여기 그냥 여기 직원이에요.
오, 래퍼 맞죠?
어? 아니에요? 아, 여기 직원 아니, 아니에요?
직원이에요, 직원.
직원이요?
내 동생 옛날에 중학교 다닐 때 헤어스타일인데 저.
나는 상순형인 줄 알았어. 아니, 일단 얘기 좀, 저 좀 쉬어 좀 하고 올게요.
되게.
예. 아, 쉬매려. 아니, 어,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어.
되게 개방적인 선생님 이런 것 좀 마음에 드네요.
그러니까요.
자, 와이낫 크루가 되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아하! 아, 감사 하모니! 아하.
아, 근데 잠시만요.
네.
그 혹시 왜 이제 아나운서 이제 분께서 이렇게 오셨는지 전 궁금해가지고.
음. 뭐 아나운서라고 해서 뭐 노래를 안 하고 그런 세상이 아니잖아요. 저는 이제 뮤지션으로서 이제 새로운 발자국을 떼고.
아.
네. 어, 이게 뭐죠? 뭐예요? 와이낫 크루 매니저? 와이낫 크루 매니저?
그러니까 어쩐지 다 그 있다니까. 다 자기 직업이 있는데.
어, 나한테 말해.
아, 그래!
아니, 내가 필요하다 그러던데.
아, 진짜.
네.
아니, 이 명함에 다 조, 기업 등 각종 공연 행사는 좋은데 앞에 식당은 뭡니까, 식당은?
근데 아, 식당에서도 우리 노래하는 거야? 어, 어디서든.
명함도 누가 요즘에 명함에다 이렇게 사진 넣고 이래요, 그냥.
자, 저희는
아니, 근데 아까부터 제 얘기를 자꾸 끊으시는데.
저희는 어디서도 본 적 없는 고품격 음악 버라이어티 방송 와이낫 크루로 전국의 hot place를 다니면서 음악과 관련된 기상천외한 미션을 진행, 다양한 상황에서 와이낫 라이브를 펼치게 됩니다.
선생님, 고품격으로 가려면 저희 둘이만 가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선생님. <laughs> 고품격 와이낫 크루. 약간 이런 느낌.
야.
여러, 여러분들과 함께 와이낫송을 만들어줄 프로듀서님을 지금부터 소개해드립니다.
어. 오!
자, 프로듀서님 나오세요.
잠깐, 설마!
안녕하세요.
아, 뭐야! 아, 맞구나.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야, 난 상순이 형인 줄 알고. 저 진짜 내일 모레 만나러 가거든요.
누가 첫 무대를 해서 케이씨엠씨였나요?
네, 맞아요.
케이씨엠씨부터 좀.
근데 다 잘하셨는데 너무 선배님이라서 너무 잘하셔가지고.
야, 근데 선배인데 너무 툭 친다. 나 선배인데.
아, 선배님이라.
아니, 선배님이라서 이렇게 딱 치는데.
아까 전에도 어, 케이씨엠씨, 어, 어, 백 점, 백 점.
어, 야, 야, 어, 어, 역시
어, 우리 선배님이라. 어, 백 점.
아, 근데 역시 프로구나.
프로듀서. 근데 프로듀서 이래야 돼. 이래야지.
어.
너무 선배님이라서 백 점? 백 점? 어? 사십오 점?
아.
농담이고 팔십 점.
와, 좋다 이럴 줄 알았어요. 다 백 점 주고 선배님.
아, 잘한다, 잘한다. 아, 그러면 자기 대표하는 그런 좀 작업했던 거 곡들 어떤 거 뭐가 있을까요?
제일 우리가 요즘에 제일 좀 알만한.
불협화음?
오!
오.
근데 그거는 제가 쓴 곡이 아니라서 제가 제가 여, 여기 나온 이유는 제가 네, 제가 쓴 곡을 예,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니 즐겨 듣는다고 요즘에? 아니 쓴 곡을 아니 그러니까 좀 요즘 뭐 그러니까 뭐 작업한 곡들 뭐 있으면 좀
뭐 어떻게 뭐 틀어 들어야 되나요?
아니 아니 그냥 제목만 얘기하면 딱 알죠.
우리가 모를 만한 노래들이야?
아, 네, 제 어, 그쵸?
아,
아, 방송에 나온 곡들은 제가 제가 쓴 곡들이 아니라서.
그러니까 네가 쓴 곡을 얘기해.
그죠?
아, 저는 여기에 나온 이유가 약간 좀 대중적인 걸 배우고 싶어요.
네. 아, 진짜 노래는 그러면 언제 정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아.
유월쯤?
그렇게 오래 걸려요?
아, 아니요.
너무, 너무 오래 걸리는데.
그 뭐 오월 달에 뭐 데모라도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이거 근데 지금 곡비 더 받으려고 수쓰네.
아.
좋다 좋다.
와, 장난 아니다.
아 매니저가 콕콕 집어내네.
구호 같은 거 정하면 어떨까요?
구호 뭘로 할까요? 은비 씨가 정해주세요.
그래 엠지세대 엠지세대 하는데 그 엠지세대가 구호를 얼마나 멋있고 한 방에 팍 꽂히게 만드는지 기대해 보겠어. 오케이 좋아, 한번 만들어줘.
Why not? Why not? 가자!
뭐 되게 트렌디한 것 같진 않은데
야 너무 올드한데?
네, 심플해야죠.
괜찮아요, 현규 씨?
아니에요?
네.
아니면
아 좋다 좋다 그거 좋다.
어, 예, 현규 씨.
역시 아, 아 가슴 지잖아.
내 이럴 줄 아, 네. 이럴 줄 알았어.
선생님!
현규야.
좋다 좋다.
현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약간 막 그 아, 아 그러니까
어. 너 여기서 못하면 정말 큰일이다. 알지 알지.
간다, 간다.
그 sure, why not 하면서 하는 거죠. 그거 괜찮잖아요.
어.
오 고급스러운데?
그러니까 왜 안 돼? 하자! 이거 이 느낌인 거죠.
잘하는데?
오, 괜찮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갑자기 고급져졌어.
그러면 선창하시죠.
하나, 둘, 셋, sure!
아, 잠깐만.
아, 에이, 왜 마이크.
아, 진짜.
아, 저 미안합니다.
아, 너무 조기 축구회 같다.
아니, 아니.
가자!
맞아, 맞아.
아.
맞아, 와인 하셨지.
아, 진짜 제발.
파이팅이요.
자, 하나, 둘, 셋, sure!
Why not?